예수 그리스도는 예만 하셨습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사명, 명령, 그 말씀에 우리 주님께서는 예만 하셨습니다. 제목을 통해 함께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상고하며 은혜를 받는 이 한 시간 되도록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먼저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전히 만만치 않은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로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계절은 또 봄이 되었고 이제 새순이 움돋듯 꽃이 피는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삼월 전진의 달을 지나 또 사월은 교회에서 우리가 희망의 달로 지킵니다. 우리 모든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노원의 권속들 위에 오늘도 실시간 영상 예배로 함께 하시는 모든 주님의 일꾼들에게 하나님이 소망을 주시고 희망을 주셔서 부활의 큰 기쁨과 그 은혜를 널리 널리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희망과 소망, 부활의 증인의 삶을 맞이할 수 있는 삼월의 마무리, 사월 한 달, 세 달의 시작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먼저 언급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마게도냐에서 다시 고린도로 왔다가 다시 유대로 너희의 도움을 받고 유대로 가겠노라 했는데 그 상황이 좀 뒤틀려졌어요. 일정대로 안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이 사명자로서 일을 감당할 때에 부족함도 있고 연약함이 있으나 이 사명과 명령을 주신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변치 않으시다. 우리가 잘 쓰는 말로 진정성이 있으시며 진실하시다. 이것을 말씀해 주는 본문의 배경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십팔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아멘. 여기 미쁘시다라는 말은 영어 엔아이브이 성경에서는 faithful을 씁니다. 신실하다.
믿음직하다, 충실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겉과 속이 다른 하나님이 아니라 언제나 신실하시고 미쁘시고 또 믿음이 감으로 언제나 우리 하나님은 그 모든 일에 대하여 변함없이 일하심을 가르쳐 주는 표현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이 사역 중에 갑자기 느닷없이 이 일을 언급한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일에 대해 자신의 진정성을 의심하지 말라 하며 그 근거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식이죠. 내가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어떻게 거짓 계획을 세우고 너희에게 거짓말, 빈말을 할 수 있겠느냐. 사도 바울은 자신을 이해해달라고 언급하며 한 걸음 더 나아가 예와 아니요, 예와 아니요, yes와 no를 가지고 신앙의 귀한 진리를 오늘 설명해 주는 것이 본문의 말씀의 큰 요지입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일 장 십구 절을 한번 또 읽어볼까요? 함께요. 시작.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사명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라면은 예, 아멘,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순종하신 그 표현을 오늘 사도 바울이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 하고 아니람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오직 예수님에게는 뭐만 있다고요? 예, 예만 되었느니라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에도요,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된다라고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보시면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항상 예로 응답하셨어요. 십자가를 질 수 있겠느냐? 예. 골고다에 가기 전에 이 십자가의 쓴 잔을 마시고 인류의 대속과 화해를 위해 내가 불과 피를 다 쏟아부어 주시며 너의 살이 찢기며 생명을 내어줄 수 있겠느냐?
이때 예수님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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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 앞에 모든 것을 예로 응답하시며 순종의 삶을 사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인간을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에 죽어야 한다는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앞에 예로 응답하신 예수님, 고통스럽고 힘들고 저주스러운, 저주스러운 그것을 알았지만 주님은 아니요가 아니라 예로 대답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나 예수님은 예를 앞세우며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친히 앞장섰습니다. 언제나 우리 예수님은 예로 응답하시며 주님께 순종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구원 역사를 위해 그 순종의 삶을 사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단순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가지 못한 것에 대한 일들에 대해 잘한 것이냐 못한 것이냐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은 성도들이 주님을 따라 예로 응답하는 신앙의 삶을 살 것을 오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매사에 아니요, 안 됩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나는 못합니다, 이런 부정적인 모습이 아니라 예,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부족하지만 제가 이 일들에 대해 하는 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멘. 이런 긍정적인 신앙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 삼월을 마무리하고 또 세 달을 준비하며 이 한 주간 다시 한번 결단하기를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예 응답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그 약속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제 그것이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 약속에 대하여 예로 응답하는 신앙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순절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부터 예, 제가 십자가에서 죽겠습니다. 예, 제가 골고다에서 인류를 대속하겠습니다. 예, 제가 섬김을 받음이 아니라 섬기러 가겠습니다. 왔습니다. 그 예를 마음에 품고 사셨어요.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예와 이 아멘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새벽에 예레미야서를 지나 지금은 에스겔서를 읽고 새벽 기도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나 에스겔이나 주시는 말씀은 딱 한 가지예요. 예루살렘 성의 백성들아, 너희가 지금 저 바벨론 군대 느부갓네살 왕에게 포위가 되어 겹겹이 지금 포위가 되어 곧 나라가 멸망할 텐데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은 너희들의 이 패배와 이 포로로 끌려감이 하나님의 뜻이므로 패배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다시 회복되는 그날을 준비하라. 아멘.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은 쓰리고 아프고 고통스럽고 타국으로 포로로 끌려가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제가, 우리 모두가 달게 받겠습니다. 이게 아멘이잖아요. 이게 예잖아요. 그런데 남유다의 예루살렘 성의 모든 왕들과 고관 그리고 지도자들, 백성들은 아니요, 애굽이 있잖아요. 아니요, 앗수르가 우리를 도와줄 거예요. 그런 우방과 군대의 어떤 도움을 가지고 이 바벨론, 바벨론과 대적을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이 일을 통해 회복이 되고 치유가 되며 다시금 새롭게 해줄 텐데 예가 안 나오는 거예요. 아멘이 안 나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 약속 앞에 예, 아멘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 응답하는 신앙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예가 된다는 게 하나의 사례다. 영어로 써 좀 죄송하지만 for example, 하나의 본보기다, 그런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생애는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 앞에 모든 것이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예, 따르겠습니다. 아멘, 붙잡겠습니다. 이 한 가지였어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완성하신 구원의 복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언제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예로, 그 예의 산 증인으로 삶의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나타나셨어요. 우리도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 약속의 말씀 앞에 나하고 맞지 않는데, 내가 이걸 실천하기에는 좀 어울리지 않는데, 이것이 아니라 언제나 아멘, 예, 순종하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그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오 장 말씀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아이고 예수님, 제가 어부입니다. 오늘 밤이 맞도록 예 물질을 하고 이렇게 고기를 잡았는데 없어요. 무슨 소리 합니까 지금? 빨리 갈 길 가세요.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베드로가 어떻게 했어요? 네, 제가 한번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보겠습니다. 예 하고 순종하고 던졌더니 고기를 많이 잡게 됐어요. 여호수아 육 장에 보시면 여호수아와 그 모든 군대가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을 맞닥뜨리게 됐어요. 아니, 가나안 땅을 주시면 그냥 주셔야지. 가서 진격해서 싸워야 되는 거예요. 첫 번째 마주한 성이 여리고성이에요. 가장 무서운 성이 일본 타자예요. 한 두세 번 싸우고 나서 좀 무적의 성을 좀 만나야 되는데 첫 판부터 여리고성이 맞닥뜨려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하루에 한 번씩 돌아라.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아라. 명령을 주셨을 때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이래가지고 저 여리고성이 무너질까? 그러지 않고 모두가 다 예, 예로 응답했을 때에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 그 약속 앞에 예로 응답하는 성도님들 다 되셔서 나의 일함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의 역사가 예 아멘으로 고백하는 우리의 삶을 통해 증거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에 예로 응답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를 너희와 함께 우리에게 하나님이시니. 아멘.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여기 기름을 부으셨다는 말은 사명을 맡기셨다는 말이에요. 사명을 맡기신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사명을 맡겨주셨을 때에 예, 그 사명 감당하겠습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교수님 한 분이 그랬어요. 부족하다는 말 하지 마세요. 아니, 난 부족해서 잘 못하는데. 부족하다는 말 하지 마시고 그냥 준비한 대로 하세요. 아, 오늘 제가 발제인데, 오늘 발표인데 제가 교회 일도 많고 심방이 많아갖고 요새 장례도 있어가지고 발제가 좀 소홀합니다. 부족합니다. 잠깐!
목사님, 그렇게 시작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준비해온 이 발제물이 벌써 시작부터 신뢰를 잃고 있어요. 다음에 발제할 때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심방이 많아서, 장례가 있어서, 또 교회일이 많아서 부족해서 제가 이것을 준비하며 어려움이 있으니 부족합니다. 이런 말 하지 마세요. 발제하는 그 발제자의 이 가지고 온 발제물의 신뢰도가 뚝 떨어지는 소리입니다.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자신의 그 열심으로, 예, 제가 준비한 것은 이것입니다. 제가 하는 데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경청해 주세요. 그렇게 하면 돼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예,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셨다라는 말은 사명을 맡기셨다라는 말로 번역할 수 있어요. 그러므로 이 사명은 무슨 사명이에요? 사도 바울은 이 사명이 무슨 사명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음 전파의 사명이에요. 이것을 전해야만 누군가가 구원을 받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누구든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구세주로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완성된 복음이 전해져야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기름 부음을 통해 이 사명을 맡기셨을 때 어떻게 해요? 예, 해보겠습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해보겠습니다. 아, 부족해서 말주변이 없어서 제가 저기 깡이 없어서 뭐 담대함이 없어서 아유 제가 이런 데 서툴러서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기름 부은, 기름 부음을 받은 사명자는 맡기셨으니 제가 최선을 다 해보겠습니다. 전도 현장 가서 잘 안 될 때 있어요. 선생님, 이거 하나 읽어보세요. 선생님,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하고 와도 돼요. 예. 오늘 보내심을 받은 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로 사명을 맡기신 하나님 앞에 예로 응답하여 하나님의 뜻을, 복음을, 그 사명을 사도 바울은 이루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후서 십이 장 말씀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바보 설교라고 돼 있어요. 바보 설교. 바보 설교.
원래 제목은 눈물의 편지예요. 근데 사도 바울이 바보처럼 자신의 연약함을 기록했다 그래서 조금 자유주의 성경학자들은 사도 바울의 바보 설교라. 왜 그럴까요? 사도 바울이 옥에 갇혔습니다. 매도 많이 맞았습니다. 죽을 고비도 여러 번 넘겼습니다. 사십에 하나 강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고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은 돌로 맞기도 했습니다. 배를 타고 가다가 파선하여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낸 일도 있습니다. 강을 만났고 강도와 동족과 이방인과 시내와 바다 광야의 위험을 겪기도 했습니다. 이런 위험이 얼마든지 바울을 좌절시키고 포기하고 주저앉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고린도서 십이 장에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 내가 이렇게 아팠어요. 내가 이렇게 힘들었어요. 내가 이렇게 고생했어요. 그래도 나는 부득불 이 사명을 이루기 위해 예! 라고 했고 no라고 아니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고린도후서를 읽는 독자들이 자기 자랑하는 거야? 그러면 뭐야 이거 자기가 잘했다는 거야? 할 정도로 자기의 이 치부를 다 드러내서 편지를 썼어요. 내가 이런 고생 속에서도 힘들어 못해요. No, 안 해요. 안 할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예, 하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힘닿는 데까지 감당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앞에 언제나 아멘 예로 응답하는 기름 부음 받은 사명을 맡은 자의 그 삶 예로서 아멘으로 이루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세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치심을 받은 것에 대하여 예로 응답해야 합니다. 반복적 말씀이지만 고린도서 일 장 이십이 절입니다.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아멘. 유대시대 때에 얼굴에 이렇게 인두 자국이 있어요. 그리고 불로 지신 인침의 자국이 있어요. 쟤는 노예구나. 어느 귀족의 노예 표시예요. 오늘 여기 인치심의 이 말씀은 당시 노예들을 사면 주인이 자신의 불도장을 노예의 이마에 찍었습니다. 인이 찍힌 것을 보고 저 노예의 소유권이 이 도장의 주인, 아, 저 주인 그 귀족에게 있구나 알아냈습니다. 알 수 있었어요. 오늘도 사도 바울은 너희는 성령으로 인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항상 예로 응답하며 살아야 함을 가르쳐줍니다.
너무나 쉬운 말씀인데 삶 속에선 어려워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나는 거룩한 교회, 노원교회 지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하나님의 자녀로 인침받고 이 진리 앞에, 피 묻은 십자가의 복음 앞에 그리스도의 계절을 이루기 위해 오늘도 인침받아 삶의 자리에서, 그 보내심 받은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사명자로, 주님의 자녀로 살겠습니다. 이게 인치심이에요. 한참 코로나가 심할 때에 그래도 네 명, 세 명 모여서 또 식사를 할 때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은 마음의 부담감이 오더라고요. 아, 요즘처럼 교회가 손가락질을 받고 있고 아무 죄 진 것도 없는데 교회가 이렇게 도매급으로 욕을 먹고 있는데 식당에서 기도할 때 아, 다 쳐다보면 어떡하지? 아, 또 소리가 좀 컸다고 그걸 느껴져요. 지금 제가 짧게 작은 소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면은 한 이, 삼 초간 제가 기도하는 순간 정적이 흘러요. 그러면 저도 거기에 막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아, 내 기도를 듣고 있구나. 저 예수쟁이들이 식탁에 모여 식사하는데 저 목사라는 사람이 기도하고 있구나. 그래서 막 그 제가 막 상상의 나래를 펴면서 아우 저, 어? 저 사람들 때문에 지금 뭐 코로나가 어쩌고 저쩌고 또 왜 여기까지 와서 또 뭐 전염시키는 거야. 이런 생각하며 기도를 하게 돼요. 잘못된 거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인치심으로 오늘도 성령의 사람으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하고 살아야 되는데, 아니요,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나 교회 안 나가요, 그리스도인 아니에요, 저 하나님 몰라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세상에 함몰되고 은닉되고 숨겨지는 그런 삶. 그러나 성경은 성령의 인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이 땅에 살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항상 예로 응답하는 삶, 항상 주님의 말씀 앞에 아니오가 아니라 모든 것을 다 주님께 내어놓고 하나님, 인침받은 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채우시며 도우시고 함께 하시며 이끄시는 그 인치심의 역사 앞에 제가 그리스도인답게 살겠습니다. 이 믿음의 역사로 이제 삼월 전진의 달 한 주간 남은 기간 동안, 또 사월 일일 금요일 월삭 새벽 기도회, 그리고 희망의 달을 준비하며 우리 모두가 이 땅에서 예, 아멘. 부르심과 사명과 인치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 앞에 이러한 예의 사람으로 예수님처럼 아멘 예로 모든 삶을 사셨던 예수님을 닮아 주님의 부활 사건, 희망의 사건, 주님의 구원 역사를 끝까지 전하고 또 전도하고 또한 증거하는 믿음의 삶을 삶 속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과 계명 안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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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이 되었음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약속 앞에 예로, 하나님 주신 사명 앞에 기름 부으심을 받은 그 사명들을 예로 감당케 하시고, 이 모든 일이 성령의 인치심으로 주신 이름을 꼭 기억하여 이 험악하고 힘든 시대에 하나님 앞에서, 세상 앞에, 사람들 앞에서 예의 신앙인, 아멘의 신앙인, 하나님의 그 모든 주권 아래 있는 신앙의 삶으로 당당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한 주간과 세 달 사월 희망의 달, 그리고 우리 노원교회 직장 일터, 생업의 터전, 그리고 식구들, 가족들, 오늘도 이 시간에도 육신의 질과 아픔으로 곳곳에서 변이 바이러스로 인하여 여러 가지 후유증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모든 노원의 백성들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과 강건함이 예, 아멘 믿음으로 다시금 하나님의 손길로 강건함과 치유를 덧입는 모든 형통한 삶으로 이끄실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오며 기도드립니다. 아멘.